본 교과목의 목표는 인생의 연륜과 경험을 상담에 활용하는 시니어 상담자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디지털대학교 아동청소년상담학 전공 송종원 교수입니다.
시니어 상담, 치유와 나눔 교과목은 어르신들의 삶의 노하우를 상담에 활용하기 위하여 기획되었습니다. 시니어 상담자가 되기 위한 길은 상담을 위한 기본적인 상담 이론과 기법, 상담 방법을 학습하고 이를 바탕으로 영화치료, 독서치료 등 상담 전략을 학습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하여 갖춘 기본적인 상담자의 자질 위에서 시니어의 우울증, 성, 치매, 그리고 사별 상담 등 어르신들이 맞을 수 있는 상담의 영역별로 상담 방법을 학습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시니어 상담자로서 같은 고민을 하는 어르신들이 인생의 고비, 고비에서 만날 수 있는 문제를 도와주어 문제를 극복할 수 있도록 상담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시니어 상담 치유와 나눔은 십오 주 강의 다섯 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모듈은 시니어 상담의 기초, 두 번째 모듈은 상담 이론과 기법, 세 번째 모듈은 가족 상담 및 위기 상담 등 상담 방법, 네 번째 모듈은 영화치료, 독서치료 등 상담 전략, 다섯 번째 모듈은 시니어의 우울증, 성, 치매, 사별 상담입니다. 자, 학습자들이 너무 어렵지 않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강의가 마쳐질 때는 질문을 통해서 학습을 더 심화할 수 있으며 매주 학습 후에 평가하기와 정리하기를 통하여 학습을 평가하고 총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니어 상담 치유와 나눔, 여러분과 함께합니다.